자, 이번에 제가 소개할 minnow는 스톰사의 플로스틱이라고 아주 제가 좋아하는 minnow 중에 하나인데, 동해권이나 초봄에 농어들이 먹이 활동하기에 아주 적합한 minnow라고 생각해요. 길이가 10cm 밖에 안 되고 무게는 20g인데 sinking이기 때문에 아주 비거리도 좋고 액션도 retrieve나 워킹 도도 아주 액션을 여러 가지로 많이 사용할 수가 있어요. 최고 장점은 바람 부는 곳에서도 상당히 비거리가 좋다는 거죠. 작고 슬림해서 무게도 있어서 롱 캐스팅에 아주 적합하고 동해권이나 제주권이나 이런 곳에서 아주 다양하게 잘 먹히는 루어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무게가 20g, 10cm이기 때문에 초봄에 농어들이 연안 바짝에서 아주 얕은 수심에서 먹이 활동을 민감할 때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이 녀석도 동해권이나 아주 험한 지형에서도 아주 자유롭게 액션을 구사할 수 있어서 상당히 많이 사랑받는 루어 중에 하나입니다. 스톰사의 프로스틱입니다. 히트! 오케이!